자, 네 번째 시간 이제 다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네 번째 이론 수업입니다. 근육 설명인데 근육 설명은 이렇게 되죠. 승모 팔 부분인데 일단 전체적인 몸통에 대해서 설명을 먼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목 부분은 뭐 세 번째 주에서 이런 부분에 대해서 설명을 많이 드렸습니다. 두판 상근, 경체장근, 두반극근 상당히 많죠. 그런데 그 아실 필요 없고, 심부 근육은 아실 필요 없다고 보시면 되고, 여기 나와 있는 승모근, 그죠? 승모근 위주로 그 중에 상부 승모근을 마사지를 많이 해줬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clears throat> 그리고 이렇게 나와 있는데 여기 보시면 약간 능형근 나와 있고요. 그 다음에 승모근 이렇게 나오고 타고 내려왔습니다. 팔 쪽에 근육이 삼각근이 되겠죠. 그 다음 이쪽에 보시면 제가 설명을 안 드렸던, 마사지 진행을 안 했던 극하근, 극상근이 있습니다. 아, 이 부분은 극상근은 촉진이 잘 안 돼요. 승모근이 이렇게 덮고 있어서. 그래서 일단 설명을 안 드렸던 거고요. 상완 삼두 아래쪽 팔은 다음 슬라이드에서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나와 있는 전체적인 근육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한 번 정도 생각을 해 보셔야 될 것 같고, 아, 이 정도 그림은 여러분들 한번 그려보셔야 될 것 같아요. 그려가지고 주석을 다 달아보세요. 그러면 근육을 좀 쉽게 이해할 수 있는 하나의 방편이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자, 일단 도저히 팔인데, 아, 그림이 조금 흐리게 나와 있는데, 자, 이거 보시면 위팔 두 갈래근 상완이 두근 앞쪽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앞쪽, 앞쪽이고, 그 다음에 반대쪽은 뒤쪽이 되겠죠. 상완, 앞쪽을 먼저 상완 이두근, 앞, 밑에는 하단은 전완 굴근, 그 다음에 뒤쪽은 상완 삼두근, 전완 신근. 자, 쉽게 말하면 우리가 팔을 움직일 때, 그죠? 팔을 움직일 때 상완 이두근, 쉽게 말하면 위팔 두 갈래근 자체가 많이 수축력으로 인해서 근육이 커집니다. 소위 알통이라고 하죠. 그래서 이 근육이 크면 어디에 좋냐면 어깨 근육 사용하는 상당히 많은 도움을 줍니다. 그러니까 여기 지금 두 갈래근이란 말은 무슨 말이냐면 <clears throat> 머리가 두 개란 말입니다. 머리가 두 개니까 머리가 두 개, 이두근. 머리가 두 개니까 머리가 세 개면 삼두근 이렇게 나오죠. 하태 삼두근이 있습니다. 그럼 가서 설명을 좀 드리고, 자, 그 다음 전완 굴근은 뭐냐면 손바닥 쪽을 구부리는, 손바닥을 구부리는 근육입니다. 그래서 이게 뭐, 이게 전완 굴근, 전완 신근, 신근 이렇게 되겠죠. 자, 여기 보시면 손가락을 이렇게 여기서 잡아당기는 건 여기서 장장근, 여기서 잡아당기는 건 천지굴근, 마지막에 이렇게 손마디가 구부러진 거죠. 이거는 심지굴근. 그 다음에 요쪽 수근굴근, 척측 수근굴근 뭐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엄지손가락을 이렇게 굽히는 장무지굴근 이런 것들이 있어요. 그래서 상당히 좀 복잡한 구조로 이루어져 있는 게 전완 쪽, 아래쪽 팔에서 형성되는 겁니다. 아래쪽에 있는 근육 대부분 손가락 움직일 때 많이 작동하는 근육들이죠. 상당히 중요하죠. 자, 반대쪽 뒤쪽입니다. 상, 삼두 쪽입니다. 삼두 쪽을 보시면 어, 여기 보면 견갑골이 붙어 있죠. 견갑골 삼두가 하나 붙어 있어요. 이거는 머리가 세 개. 그러니까 첫 번째와 두 번째는 상완골에 붙어 있고 나머지 하나는 견갑골, 날개뼈.
상부, 외측연 상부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 다음 반대로, 반대로 굴근의 반대 신근이 되겠죠. 그럼 장요측 수근신근, 단요측 수근신근, 척측 수근신근, 뭐 사지신근 뭐 이런 놈입니다. 그래서 얘가 구부릴 때 얘가 잘 늘어나게 만들어주는 근육이 이쪽 근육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뭐 대충 수업을 하면서 설명을 좀 더 드리도록 할게요. 자, 그 다음에 크게 나와 있는 승모근에 이렇게 이제 그림 도식이 잘 됐죠. 시원하게 보이죠. 이렇게 한번 생각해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래서 세 부위로 나눕니다. 목 부위에 있는 걸 상부 승모근, 요 어깨 라인에 있는 것은 중부 승모근, 그 다음에 하부 승모근. 우리 운동할 때 이제 하부 승모근을 사용하지 못할 경우 상부 승모근의 근육이 과하게 경직되는 현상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운동할 때 하부 승모 운동하는 법, 이것도 상당히 중요하니까 여러분들도 한번 체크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요즘 인터넷에 많이 나와 있죠. 운동하는 방법들이 많이 있으니까 여러분들도 꼭 해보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능형근입니다. 능형. 아, 일단 여기 소능형근만 나와 있으면 소능형근. 소능형근이 밑에 이렇게 하나 더 있겠죠. 이건 대능형근. 자, 척추하고 견갑골의 내측연하고 연결되어 있습니다. 자, 이거는 뭐냐? 팔 앞으로 나란히 한 상태 뒤로 쭉 당겨보세요. 당기고 쭉 뻗어보세요. 이 근육에서 하나 불균형이 생기죠. 한쪽이 너무 과하게 수축되게 되면 날개뼈가, 쉽게 말하면 견갑골 자체가 상하 틀어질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날개뼈처럼 위로 쏟는 데서 winging scapula라는 경우도 많이 씁니다. 이 날개뼈는 팔하고 붙어 있어요. 그래서 날개뼈가 이렇게 돌아오면 팔도 이렇게 돌아갑니다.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그러면 날개뼈가 뒤로 붙게 되면 팔도 뒤로 늦춰지죠. 그래서 이런 현상들에 의해서 예, 날개뼈, 쉽게 말하면 체간의 상부 쪽에 있는 안정성에 관여하는 근육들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빠져있는 건 여기서 이렇게 타고 내려온 근육이 있어요. 견갑 거근이라는 근육이 있습니다. levator scapula라는 근육이 있는데 경추 일, 이, 삼 횡돌기죠. 이걸 측면에 있는 걸 횡돌기래요. 이렇게 삼각에서 연결되어 있는 근육입니다. 이 근육도 상당히 중요하니까 여러분들이 한번 좀 체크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일단 두 번째 수업 근육, 두 번째, 아니, 사, 넷째 주 근육 수업이었습니다.